이태원 참사 희생자 김의진의 엄마 임현주입니다. 저에게는 생명처럼 소중한 연년생 두 아들이 있습니다. 큰아들 의진이는 옳을 의, 참, 진, 정의와 진리라는 본인의 이름에 합당한 삶을 살고자 부단히 노력하며 성실하게 살아왔고, 봄 햇살처럼 밝은 미소와 따뜻한 가슴을 지닌 이십구 세 회사 연구원입니다. 참으로 아름다운 계절입니다. 예년 같았다면 사랑하는 내 식구가 함께 산행을 하거나 벚꽃 날리는 성내천이나 한강을 라이딩하며 맛집을 탐방하는 것이 당연한 행복이었을 저희 가정에 생명과도 같았던 큰아들 의진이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아들을 잃는다는 것, 그것은 심장이 갈기갈기 찢겨나가는 고통이며 매일매일이 피눈물로 얼룩진 지옥불에 떨어진 것 같은 절망의 시간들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구일 오후 두 시에 의진이는 대학 친구 결혼식에 참석했고, 오후에는 이태원에서 세 명의 친구가 반갑게 만나 즐거운 식사를 하고 열 시에 식당에서 나온 지 십여 분 만에 그 좁은 골목에 갇혀서 참사의 희생자가 되었습니다. 전쟁터에 나간 게 아니지 않습니까? 소중한 사람들과의 아름답고 행복한 추억을 위해 그 공간에 있었을 뿐입니다. 그들은 넘어서면 일어설 줄 알고 자신의 안전에 대해 누구보다 책임감 있게 행동하는 청년들입니다. 그러나 국가와 행정의 무능, 시스템의 붕괴로 이 땅의 보배롭고 아름다운 청년들이 너무도 아깝고 찬란한 미래를 철저하게 유린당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어처구니없는 행정무능 참사에서 우리는 무능하고 무책임한 정부의 민낯을 철저하게 경험하고 있습니다. 공정과 상식이라는 기치를 내걸고 들어선 검찰 정권이었지만 억울하게 삶을 마감한 희생자에 대한 진정한 추모나 애도는 없고 무책임과 회피만이 있을 뿐이었습니다. 대규모 인파 밀집 안전관리에 대한 예방이나 대비, 대응, 수습 모든 영역에서 무능함이 드러냈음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 국민의 생명과 안전이 무너져버린 참담한 상황에서도 정부는 책임지려 하지 않았고 외면과 회피, 무시와 모르쇠로 일관하는 무도한 행태만을 일삼고 있습니다. 또한 진상규명을 외치면서 온몸으로 절규하고 호소했던 유가족들을 철저히 모욕하고 폄훼했습니다. 무질서와 무지, 무능의 비상식적인 시대에서 이태원 청춘들은 이제는 더 이상 꿈을 꿀 수도 그들의 아름답고 찬란한 미래를 설계할 수도 없으며 사랑하는 이들과의 미래도 함께할 수가 없습니다. 너무도 아까운 나이에 국가의 무능으로 삶을 강제로 마감당한 젊은 희생자들의 억울한 희생에 대해 책임의 소재를 명명백백히 밝혀서 진실규명을 통한 철저한 책임자 처벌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국민의 생명과 안전보다 더 중요한 과제는 없습니다. 나라의 지도자가 국민들을 돌보지 않고 이러한 권리가 침해되는 것을 방치하고 불공정, 불평등, 몰상식의 정책을 이어간다면 어떻게 그를 참된 지도자라 하겠습니까? 세상에 그 어떤 생명도 소중하지 않은 생명이 없습니다. 생명과 안전의 가치는 다음 세대를 위해서도 더없이 소중하기에 그날의 진실을 명백히 밝혀서 이 사회를 좀 더 안전한 사회로 나아가도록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이십이 대 총선 성적표가 나왔습니다. 이십이 대 국회는 생명안전 국회가 되어야 합니다. 삼권 분립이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입법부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할 수 있어야 합니다. 허물어진 사회의 안전 시스템을 복구하고 국가가 방치한 안전을 국민의 손으로, 국민의 손으로 되살리는 약속이 되어야 합니다. 국민의 손으로 참사의 진짜 책임자를 심판해야 합니다. 진실을 말하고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는 정당과 지도자를 국민들은 선택했습니다. 이태원 참사와 채상병 참사는 무엇보다도 생명 존중과 안전사회 기치를 내거는 초석이 되어야 하며 철저한 진상규명과 책임자에 대한 처벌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너의 죽음에 억울함이 없게 하겠다는 박정훈 대령의 메시지를 빌리지 않아도 너무도 아름답고 성실하게 살아온 백오십구 명의 이태원 별들의 아름다운 삶의 역사가 온전하게 기록되고 기억되어야 합니다. 무능한 상사의 지시에도 마지막까지 자신의 책임을 다한 채상병의 명예 또한 반드시 회복되어야 합니다. 양평 고속도로 노선 변경, 명품백 수수, 주가 조작 의혹에 대해서는 한 나라의 최고 지도자의 자리에 있는 자가 오로지 국민의 안전과 민생을 최우선해야 하는 당연한 진리 앞에 개인의 허영심에만 집중하는 벌거벗은 임금님과 무엇이 다른가를 생각해야 되는 작금의 현실입니다. 또한 이런 지도자의 행태에 대해 누구 하나 언론도 국회도 사회 지도자들도 그의 민낯을 지적하고 경고하지 않고 입을 꾹 다물고만 있다면 이 나라를 바르게 이끌어갈 지도자는 누구이며 진실을 말하는 스피커는 누구인지 묻고 싶습니다. 민생 파탄, 국격 추락, 내로남불, 불공정, 불평등, 불통의 시대일지라도 진실은 결코 숨길 수 없으며 정의는 반드시 승리한다는 진리를 저는 믿습니다. 진실규명과 안전사회를 위한 길에 우리 국민 모두가 연대하고 책임감 있게 나아갑시다. 그것이 우리가 살 길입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김의진 님의 이름처럼 정의와 진리가 살아있는 대한민국 우리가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함께 구호를 외치겠습니다. 이태원 참사 진상을 규명하라! 이태원 참사 그 책임자를 처벌하자! 네, 이어서 발언을 듣겠습니다. 다음 주면 열 번째 사일육을 맞이합니다. 별이 된 아이들에게 안전한 대한민국을